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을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우리 모두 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죄짐을 맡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귀한 주의 은혜로 우리가 주님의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며 좋은 친구 되시는 주님께 우리 인생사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주께 맡기고, 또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많은 소원과 바램을 주님께 고하며 무엇보다 우리를 무겁게 하는 죄의 짐을 주님께 고백함으로 오늘도 우리를 가볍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성결하게 하시는 그 은혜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짐을 맡아주시고 가볍게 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깨끗함을 받은 사람처럼, 용서함을 받은 사람처럼 저희가 죄에 지지 않게 하시고 씩씩하게, 참 자유롭게, 정말 명랑하게 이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혹 여전히 산적해 있는 우리의 문제들이나 또는 질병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의 입을 구별하셔서 주님을 노래하게 하시고 주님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강건해지는 실로 푸른 들판을 뛰는 어린 양과 같은 그러한 뜀이 저희들에게 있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의 가정과 또 저들의 행하는 모든 일들을 복되게 하시고 병들고 고통받는 우리의 성도는 치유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심을 다하여 기도하는 것들에 대한 응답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사 공부하는 자녀는 지혜와 명철을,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는 안전과 건강을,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 수고로움을 따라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가, 그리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있는 우리의 귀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주님의 손을 붙들고 승리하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 끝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이제 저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네, 하트를 제가 직접 이렇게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잠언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뭐 쉬운 말씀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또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웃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진 사람은 이웃 관계를 적어도 이런 기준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뭐 굳이 설명이 필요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어, 우리 같이 한번 보시죠. 이십칠 절에 보면 이제 베푸는 거에 대한 게 나옵니다. 네가 악을 베푸는 게 아닙니다. 어, 그리스도의 사람은 일단 선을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절대 어떤 음모를 가지거나 어, 다른 사람을 해하려고 하는 자는 음, 단언컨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면 그것은 적그리스도적인 행위입니다. 어떤 일에도 그리스도인은 내가 손해를 받을지언정 남에게 손해를 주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얼마든지 그들에게 보복할 만한 하늘의 천군과 천사를 가지셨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이루시고 특별히 사랑을 이루시는 주님의 사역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셨다라고 친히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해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일단 선을 베풀어야 된다는 걸 전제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을 베푸는다는 것은 오늘 이제 성경에는 물질적인 게 됩니다. 물질적인 것, 또 그걸 넘어서서 지식적인 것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그것을 마땅히 받을 사람에게 너는 베풀기를 아끼지 말아야 된다. 음, 여러분, 일단 우리는 선을 베풀 수 있는 힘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됩니다. 맨날 이게 꾸로 다니는 삶이 돼서는 안 되겠죠. 어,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어, 맨날 뭐 주세요. 그 교회가 베풀긴 하지만 이 어떤 교회는 또 계속 이게 받기만 하는, 저희 교회도 지금 이제 개척한 지를 만들어서 후원을 받긴 하는데, 어, 이게 바뀌어서 저희가 후원을 받지만 또한 선교지 한두 곳을 우리가 선점을 하고 그곳에 우리가 또 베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우리는 항상 받, 받기만 해서도 안 되고 나누어 줄 수 있는 존재가 돼야 된다. 그 힘이 있어야 된다. 저와 여러분의 손에 베푸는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우리의 지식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지식이 베풀 수 있는 지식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정말 중요한 것은 구원의 복음입니다. 가장 중요한 영생의 복음을 베풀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받을 자가 보이면 우리가 베풀 때 너무 계산적이지 마라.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처럼 강도 만난 사람을 향해서 일면식도 없는 그를 돕기 위해서 애프터 서비스까지 약속하고 가는 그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베풀어야 되지 않느냐는 것이죠. 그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은 지혜로운 사람들이 갖는 이웃에 대한 베품의 기적이, 어, 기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꾸러 왔는데 당장 구워주기가 그러니까 어, 갔다가 내일 오라. 오늘 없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구워줄 수 있는데 내일 오라고 하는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구워주기 싫은 것입니다. 첫 번째는. 두 번째는 구워주더라도 이 사람을 다스리고 싶은 겁니다. 이것을 딱 구워줌으로 인해서 내가 이 사람에게 선점을 차지하기 위한 그러한 방식으로 이 사람을 그렇게 어, delay를 하면서 돈을 구워주는, 그가 필요로 할 때, 필요로 하는 시점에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얘기죠. 어, 더불어서 이제 어, 다른 사람에게 어, 편안하게 살고 있는데 그 편안하게 사는 것을 헤집지 마라. 이거는 절대 악입니다. 요즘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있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편안히 잘 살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경험하지 않습니까? 편안히 잘 살고 있는데 이런 것들 뒤집어 흔들어 놓는 일, 꼭 전쟁뿐만이 아닙니다. 보면은 그렇습니다. 어, 이웃 간에도 괜히 편안히 잘 살고 있는데, 어, 목회적으로도 그렇습니다. 편안히 목회 잘하고 있는데 뒤집어 갖고 어, 목사님을 시끄럽게 하는 경우가 있고, 또 교회가 평안한데 괜히 헤집어서 시끄럽게 하는 목사님들도 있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준은 그겁니다. 어, 이웃이 평안히 살고 있으면 배 아파하지 말란 얘기예요. 요즘은 묻지마 테러가 많잖아요. 남이 잘 살면 괜히 싫어하는 이런 모습을 가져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까닭 없이 다투지 마라. 이유 없이 다투지 마라. 뭐 어려운 일 아닙니다. 포악한 자 두려워하지 마라. 자, 오늘 말씀을 여러분이 쭉 읽어보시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크게 네 가지를 되짚어 봅니다. 앞에 얘기했던 거 다시 정리해보면, 선을 베풀 만한 힘이 있으면 어떤 경우에라도 도움이 되는 어, 그러한 일을 포기하지 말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도움을 주는 일을 우리가 포기하지 마라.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을 베풀 힘이 있을 때입니다. 힘도 없는데 무조건 막 이렇게 도와주면, 어, 예를 들어서 어, 그 동냥하는 사람이 불쌍하다고 오늘 내가 월급을 이 사람에게 주면 식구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기부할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힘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어, 이웃과의 어, 그런 원한의 관계를 만들지 않는다. 어떤 경우에라도 원한의 관계는 갖지 마라. 그 다음에 악한 사람들하고 관계보다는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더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많은 다수의 악한 사람하고 끊어질지언정 하나님과는 끊어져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선한 사람들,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나쁜 사람들하고 함께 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게 다 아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거는 요즘으로 말하면 코로나 병균과 같이 더불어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우리에게 코로나 병균과는 멀어지려고 하면서 이런 코로나 병균과 같은 사람들과 함께 같이 먹고 살아가고 있냐는 것이죠. 물듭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런 사람인지 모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오늘 이제 삼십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패역한 자는 하나님이 미워하고 정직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있어서 악인의 집에는 뭐가 있고 하나님의 저주가 있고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다. 됐죠? 그러니까 우리 집에 저주가 있을까 복이 있을까, 그거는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더불어서 이웃과의 관계에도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여러분 오늘 말씀과 같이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된다고 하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의 기업을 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까지 지혜자에 대한 내용을 대충 정리하면 그것은 한마디로 딱 하면 사람을 돕는 사람. 그렇죠? 사람을 돕는 사람. 더 나아가서 동물을 돕는. 하여튼 모든 것을 다 도와주는. 아, 참, 어, 마음이 참 선한 사람은 어, 길을 가다가도 미물이라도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면, 그 유튜브 방송 같은 거 보니까 그 고속도로 큰 도로에 오리가, 오리가, 엄마 오리가 하고 뒤에 새끼 오리가 따라가는데 그 턱을 새끼 오리가 못 넘으니까 이렇게 <laughs> 차를 대놓고 막 새끼 오리를 다 올려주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뭐 그런가 하면 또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어, 이제 노인분이 제 시간에 이걸 다 못 건너고 몸이 불편하니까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걷는 것을 어, 운전자가 그 위험한데도 길에다 대놓고 다른 차가 혹시 칠까 싶어서 이렇게 모시고 건네드리는 이런, 이런 도움, 이거 뭉클하지 않습니까? 가슴이 짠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선한 사람들이 당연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복되다. 딱 보기만 해도 정말 가슴이 찬하고 어, 감동이 되는 이런 사회가 돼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대로가 축복 아니겠어요? 뭐가 꼭 많이 생겨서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의 깨달음 없이는 어떤 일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걸로 내 지혜로 내 이익과 기득권을 위해서 강행하게 된다면 이대로가 저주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우리는 좋은 친구가 되어서 정말 선한 친구가 많아. 예수님이 우리 앞에 찬송이지 않습니까? 주님이 나의 친구이시니까 나도 그 주님의 친구처럼 그들에게 주님과 같은 친구가 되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지상정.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서 정말 좋은 친구로, 저부터도 좀 성격이 옛날에 안 그랬는데 사실 이제 뭐 저도 인생을 살다 보니까 불 같은 데가 있어서 말이죠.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도 막 이렇게 이제 막 우리 학교 다닐 때는 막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막 군인처럼 노래도 시키고 막 또 우리 실제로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군가 부르면서 막 악으로 깡으로 막 이런 게 시킨 게 있어서 대한민국 남자들은 어지간하면 분노가 크 있습니다. 조금만 탁 건들면 탁 이러고 있는데 아, 까닭 없이는 이런 걸 하면 안 되겠다. 음, 저 사람이 나에게 악을 행한다면, 여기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 사람이 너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이상은 이라고 단서는 달아놨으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나쁜 짓 하면 이렇게 같이 할 수도 있겠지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죠? 원수도 사랑해라 라고 하는 데까지 도전을 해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을 시작하고, 오늘 누가 여러분의 발을 밟더라도 웃으면서 여러분 그 사람을 용서하고 오히려 민망해하는 그 사람을 안정시킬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산다면 분명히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웃과 단절된 지 오래된 세상입니다. 옆집에 누가 사는지, 어떤 사람이 사는지, 옆집의 이웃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아무것도 모른 채 우리는 그저 옆집에 사는 이웃이 이웃이 아니라 우리와 뜻이 맞는 이웃을 만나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그러다 보니 나와 관계 있는 사람만 이웃이고 나와 관계없는 사람들은 이웃이 아니게 된 지 오래된 세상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각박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며 주님, 우리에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마음을 주셔서 누구를 만나든지 또 나, 나와 함께 사는 공간에 있는 그 누구라도 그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줄 수 있는 우리 말씀의 동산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잘 모르더라도 말 한마디 따뜻하게, 그리고 그들이 정말 절절하게 필요하는 것이 있다면 애틋한 마음으로 내가 베풀 수 있는 힘 안에서 정성스럽게 베풀고 돕고 함께하며 까닭 없이 내 배를 채우고자, 내 목적을 채우고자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거나 힘들게 하거나 해야 하는 일이 없는 오늘 정말 말씀처럼 복을 받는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